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경매가이드의 이상범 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그 재매각 관련된 물건을 좀 제가 다루고 있는데, 이렇게 그 재매각된 이런 물건들 한번 또 유심히 볼 필요가 있긴 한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무슨 이유든 뭐 미납이 되든, 그쵸? 불허가가 떨어지든 또 변경이 되든 그렇게 한번 이렇게 재매각 또 물건이 나올 때 초보분들은 이런 물건들을 아까 몇 번 저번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잘 안 보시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다음번에도 그냥 그 흐른다 그러죠. 바로 또 유찰이 되면서 더 가격이 많이 떨어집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런 물건들 그냥 흘려 보낼 것이 아니라 가격이 더 많이 떨어진 만큼 좀 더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그게 흐를 때 흐르지 않게 물건을 잡았으면 해가지고 오늘 한번 이 물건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호수님. 자, 보시면 자, 22타경의 2694고요. 서울 마포구 망원동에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일단 가격대는 좀 있어요. 자, 근데 이 가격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감정가가 지금 15억인데 12억 한번 유찰됐을 때 한 분이 들어오셨다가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서 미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재입찰이, 또 경매가 진행됐는데 한번 유찰 또 유찰. 자, 이랬을 때 보면은 큰 문제가 있어서 유찰이 됐나 봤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물건이 왜 유찰됐는지는 제가 좀 더 소개하고, 일단 서울 마포구 망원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지가 여기 지금 망원동 나온 아파트죠. 자, 망원동 하면은, 마포구 망원동 하면은 예전에 비해 지금 많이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는 2호선 합정역하고 홍대역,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6호선 합정역하고 성수역, 그리고 망원역을 연결하고 있죠. 또 여기는 또 망원시장이라 해가지고 또 망원시장도 유명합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여기가 지금 좀 더 그 나중에 그 좀 더 아파트가 위치가 좀 좋다면은 한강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또 전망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월드컵 경기장이라든가 공원도 이렇게 같이 있다는 거죠. 여기가 그 전에 비해 점점 더 사람이 거주하면서 살기가 더 좋은 곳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습니다. 근데 금액이 이렇게 뭐 좋은 곳인데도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자, 물건 상태 한번 보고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정문 출입구죠. 701호입니다. 아, 여기는 단지 내 상가 같아요. 주상복합 느낌도 있네요. 주상복합. 주상복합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방이 3개, 거실, 또 방이 좀 4개 정도 좀 있는 아파트입니다. 하는데 크게 그렇죠? 문제 없는 아파트 주상복합이고, 역도 지금 보시면은 망원역과 그렇죠? 마포구청역하고 해서 상당히 가까운 곳에 지금 아파트가 있는 위치가 좋은 아파트입니다. 자, 이렇게 위치도 좋고 또 어떻게 보면 평수 지금 여기 보시면 137제곱에서 41평입니다. 한 50평형대 지금 아파트인데, 그러면은 이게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한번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권리 분석 보시면 알겠지만은 임차인이 없으면 전부 소유자가 점유한다. 그럼 딱히 권리 분석 할 게 없죠, 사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한 분이 지금 미납하고 두 번이나 유찰돼 가지고 가격이 엄청 떨어졌다. 아, 그럼 이분이 권리 분석은 문제 없는데 혹시 시세 조사를 잘못하시지 않았나? 자, 그래서 한번 네이버 부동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세 조사를 잘못하셨나? 보시면은 지금 평수가 좀 다른 그 아파트보다 평수가 좀 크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171 제곱이 맞습니다. 137 제곱이 맞고, 거래 방식 매매로 바꾸고 최저 가격순 했을 때, 일단은 호가가 최저가가 16억 8천 정도 나오고 쭉 올라갈수록 17억까지 나오는 물건입니다. 그렇죠? 자, 실거래 시세를 한번 봤더니 아무래도 이게 금액대가 좀 있는 아파트라 그렇게 거래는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최근 거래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시겠네요. 어쨌든 이게 지금 뭐 거래가 없다고 해서 가격 자체가 아예 뭐 형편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호가가 16억 8천이 최저가라면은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떨어진 가격만 해도 지금 7억 6천, 7억 6천 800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전체에서도 충분히 가져가도 수익이 날 만한 물건도 이렇게 가격이 엄청 떨어졌다는 거죠. 자, 이게 우리가 이제는 뭐 미납 때문에 이 우리가 이제 재매각 사건은 미납 때문에 또 보증금도 물론 20% 내지만 사람들이 재매각이라는 이유 하나로만 해도 이렇게 더 안 보고 유찰이 된다고 해서 이렇게 흐르는 물건입니다. 그게 봐서 권리도 문제없고 시세도 문제없고, 그렇죠? 물론 뭐 제 방송을 보고 나서 또 많은 분들이 입찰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메리트 있는 물건이고 충분히 전차 가격만 가져갔어도 그분은 최소 한 5, 6억 정도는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요즘에 흐르는 물건 많이 찾고 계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재매각으로 해가지고 남들이 보지 않는 이런 물건들, 재매각에 문제가 물론 있어서 재매각이 될 수 있지만 이렇게 문제 없이 그냥 이분의 뭐 권리분석 실수라든가 뭐 시세 조사가 잘못됐다거나 또 대출 때문에 뭐 이렇게 미납 사건이 일어나는 이런 문제 있는 재매각이라면은 우리가 좀만 더 조사하고 좀만 더 공부를 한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물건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로 이렇게 아파트를 하나 봤고요. 두 번째도 비슷한 물건을 또 하나 가져왔는데 이번에는 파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파주로. 자, 보십시오. 이것도 지금 파주 지금 사건번호 22타경에 7014번 47이고 파주 문산읍 당동이라고 있는 파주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것도 평수가 작진 않죠. 106제곱이고 32평이면 약 45평형대 아파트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물론 뭐 위치가 그래서 지금 감정가는 2억 300이지만 한번 두 번째 이분이 1억 6,600 정도 해가지고 입찰을 해서 낙찰이 되셨는데 뭐 사유가 있겠죠 또. 그랬는데 한번 이분이 미납 사건으로 한번 떨어졌고 그때 또 다시 아무도 보지 않은 한 번 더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2억대 물건이 물론 이 감정가가 맞다면 2억대 물건이 9,900 정도까지 떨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혹시 내가 이 물건을 여기 지금 3차 때 1억 4천에 그냥 최저가만 썼어도 이 감정가가 맞다면 한 6천 정도에서 5천 정도 수익은 나는 물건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문제가 있어서 떨어졌냐? 요거는 일단 위치 한번 보고 아파트 보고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또 갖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위치 한번 보시면 네, 상희 씨 반갑습니다. 예, 경매 사냥꾼님 반갑습니다. 예. 이게 또 이 파주가 이 군사지역으로 돼 있어가지고 위성지도는 안 뜨는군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일반 전자지도로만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파주, 어쨌든 우리가 그 평택 파주 서울 문산 고속도로 끝이죠, 끝. FIC 거기서 바로 한 차로 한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 역으로 따지면은 문산역 역에서 직선 거리로 약 1.5km, 그것도 뭐 차로 5분이면은 가는 거리고, 주변을 좀 확대해 보니까 보시면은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근처에 있고, 초등학교는 거리상 약간 떨어져 있긴 합니다. 그렇죠? 직선거리로 한 800m니까 뭐 걸어서 한 20분, 뭐 애들 걸음으로 21분에 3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다. 또 이 주변에 여기뿐만 아니라 아파트가 주변에 잘 이렇게 여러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몰려 있는 거 보니까는 주변에도 인프라 뭐 사용하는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는 곳으로 보여지고, 자, 우측으로 보면은 당동 일반 산업단지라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전기코리아 뭐 파주 전기 소자라고 해가지고 어쨌든 여기도 산업단지가 있어서 지금 뭐 여기서 생활하고 직장 다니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별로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위치가 이렇게 아주 나쁜 편은 아니고 이 정도면은 뭐 어느 정도 괜찮은 편인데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그리고 또 한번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입찰을 안 해가지고 또 떨어졌는지, 자, 보겠습니다. 지금 아파트가 지어진 지는 한 95년이니까는 그렇죠. 한 20년 정도 돼 보이는 아파트네요. 제가 관리 상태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약간 연식이 느껴지는 아파트는 맞네요. 그리고 지금도 보안이 좀 되다 보니까 그냥 일반 누구도 들어갈 수 있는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이제 205호군요. 205호. 연식이 된 아파트입니다. 그렇죠?
방은 45평이니까 방 4개, 거실 하나. 자, 그러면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임차인이 그쵸? 없고 전부 소유자가 점유한다. 똑같습니다. 아까랑. 그렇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뭐 권리 분석을 따로 할 게 없죠. 그렇죠? 소유자만 우리가 이제는 명도만 하시면 된다. 자, 특히 뭐 밑에도 뭐 특별하게 문제되는 권리가 없습니다. 그냥 다 근저당 이후로 다 소멸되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또 알겠지만 이렇게 권리도 문제 없고 위치적으로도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니고, 그렇다면은 지금 이게 지금 감정가 2억인데 만약에 9,900 이분이 시세 조사를 잘못했는데 한번 이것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으로. 이게 104제곱 맞나요? 106제곱. 뭐 이걸로 일단은 나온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106제곱으로 간주하고 보겠습니다. 거래 방식은 매매로 바꾸고 최저가로 바꿨을 때 약 1억 7천. 이것만 보더라도 현재 지금 뭐 호가는 1억 7천입니다. 그렇죠? 최근에 거래된 물건이 뭐가 있는지 입니다. 마찬가지로 물론 이것도 평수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거래는 많지 않죠. 1억 7천에 23년 4월에 거래가 된 게 있고, 좀 더 작은 거는 이거는 좀 더 금액이 어쨌든 뭐 이게 지금 같은 평형대로 봤을 때 1억 7천이 아마 최저가이지 않을까, 최근 거래 중에서는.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호가가 뭐 1억 7천에서 뭐 더 좀 빠진다고 쳐도 1억 5천이라고 쳐도 마찬가지겠죠? 보시면은 1억 7천으로 가정해서도 이분 지금 1억 7천 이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거의 시세로 썼으니까는 미납을 한 게 맞는 것 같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는 한 번 더 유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여기에서 이게 저가다 보니까 한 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또 입찰을 해 볼 수도 있네요. 그런데 여기도 또 한 번 또 이게 문제가 있다 보니까 물론 뭐 금액대가 좀 더 저렴해서 시세가 저렴해서 미납한 것도 있는데 한번 미납이라는 그 이게 찍혀 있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입찰을 안 하고 유찰로 물건이 흐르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은근히 이런 물건들이 많습니다.
요즘에 물론 경기도 안 좋고, 그렇죠? 낙찰하기가 쉽지 않, 물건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너무 많은 물건이 나오다 보니까, 경매하시는 분들도 어떤 거를 입찰을 볼지 헷갈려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흐르는 물건이 많은 그 와중에 이런 재매각이라든가 한번 낙찰됐다가 여러 이유로 인해서 다시 나온 이런 물건들, 이렇게 입찰을 안 하고 흐르는 물건이 너무 많다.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설명드리는 거는 일단은 뭐 흐르는 물건도 많이 있지만은 이렇게 재매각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입찰 안 하고 그냥 흐르는 물건이 있으니 이런 물건도 많이 쓸 필요 없이, 그렇죠? 다시 나오는 물건에 최저가를 써서 물론 낙찰이 되면 좋고 아니면은 말고 이런 또 접근법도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런 물건이 제가 지금 조사한 게 다가 아니겠죠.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 한번 조사해 보셔가지고 좋은 위치에 이런 물건이 나왔다 하면 이런 식으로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물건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댓글이라든가 뭐 채팅창에 남겨주시고 뭐 광고 좀 드리면은 제가 그 1월 8일이죠. 1월 8일 제 지분반이 지금 개강을 합니다. 또 지분에 관심 있으신 분들 소액도 좋고 다주택자라 나는 주택을 더 투자 못하겠다 하시는 분도 오셔가지고 지분을 배우시면 좋습니다. 지분은 토지부터 뭐 근생, 일반 여러 가지 물건이 많이 있으니까 금액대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고 또 뭐 다른 뭐 공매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1월 9일 날 또 만원의 행복, 만원의 특강을 해가지고 그 공매는 이제 우리가 좀 더 그 직장인들 위주로 편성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는 입찰할 때 인터넷에서 온라인 편하게 하다 보니까는 조사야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하게 입찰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직장인이 좀 좋아할 거 아셔가지고 1월 9일 오후 2시하고 그리고 오후 저녁 7시 이렇게 특강을 잡아놨고 또 많이 또 문의가 들어와서 1월 13일이죠. 토요일 오전 11시에 이렇게 그 만원의 특강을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공매에 또 관심 있으시고 공매에 또 한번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특강 구글 폼에 작성하셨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1월 11일 이렇게 그 실전반이죠. 실전반이 또 운영하고 있으니까는 실전반에 또 많은 또 그 경험으로 또 낙찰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접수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음 주에 많은 또 이렇게 지분반 또 만원의 행복에서 공매 특강 또 실전반이 진행 중입니다. 또 늦지 않게 또 신청해 주셔가지고 같이 수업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질문 없으시면은 오늘은 또 여기서 마치겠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